얘들아 안녕? 나는 이코노미쿠스의 부장 정지은이라고 해. 우리 이코노미쿠스는 잠실여고의 유일한 상경계열 동아리야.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경제, 경영, 사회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모여서 서로의 꿈을 키워나가는 동아리라고 볼 수 있어. 지금부터 우리 동아리가 무슨 활동을 하는지 알려주도록 할게. 가볼까? 뿅!
얘들아 안녕. 나는 이코노미쿠스의 차장 박가은이야. 지금부터 우리가 올해 진행할 활동들을 소개해볼게. 먼저 경영, 경제, 사회 관련된 이슈들에 대해 토의하고 토론해보려고 해. 꼭 좋은 의견을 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 편하게 의견을 나누고 서로의 의견을 공유하면서 생각을 넓혀 나가는 게 우리의 목표야. 또 우리는 영화 감상을 계획하고 있어. 우리가 상경 계열의 동아리인 만큼 이와 관련된 영화를 보려고 해. 그리고 작년에는 희망하는 학과나 진로가 비슷한 친구들끼리 의견을 나눈 다음에 보고서를 작성하는 활동도 했었거든. 이번에도 비슷하게 진행해 보려고 해. 자신이 원하는 진로를 좀 더 명확하게 알게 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 작년에는 한국거래소에 방문하는 외부 활동도 진행했었는데 직접 모의 투자를 진행해 볼 수도 있었고 몰랐던 사실들도 많이 알게 된 유익한 시간이었어. 그래서 이번에도 외부 활동을 진행해 볼 거야. 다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고 지원해줘. 안녕!